XRP $300 과연 경제적 특이점일까요? 아니면 그저 수학적 신기루에 불과할까요? 오늘 저희는 XRP의 $300 도달 가능성을 경제적 수학적으로 깊이 분석하고 그 뒤에 숨겨진 약탈적인 선동 메커니즘을 파헤쳐 보고자 합니다. 현재 XRP의 실시간 가격은 0.5250달러, 시가총액은 약 288억 달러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300라는 목표가는 현 시가총액을 무려 57,042%나 성장시켜야 하는 사실상 비현실적인 수치입니다. 이는 단순한 가격 상승을 넘어선 기존 금융 시스템의 근간을 뒤흔드는 초인플레이션적 가정이며 저희는 이 목표가가 기본 원칙에서 심각하게 벗어나 있다는 점을 지적합니다. 오늘날의 금융시장을 들여다보면 XRP가 $300에 도달한다는 것은 상상을 초월하는 규모를 의미합니다. 만약 XRP의 시가총액이 $300가 되면 완전 희석 시가총액은 무려 30조 달러에 육박하게 됩니다. 이 30조 달러라는 질문에 답하기 위해 세계에서 가장 가치 있는 기업인 애플의 시가총액, 전 세계 금시장의 규모, 그리고 세계 기축통화인 미국의 M2 통화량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XRP가 $300가 된다는 것은 미국 전체의 현금과 예금을 합친 것보다도 더 거대해져야 함을 의미합니다. 이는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의 경제적 특이점을 야기할 정도의 엄청난 가정을 전제로 합니다. 과연 XRP라는 단일 프로젝트가 인류 역사의 신뢰 자산인 금이나 기축통화인 달러의 유동성을 모두 흡수할 수 있을까요? 이는 경제적으로 결코 성립할 수 없는 판타지에 불과합니다. 다음으로 토크노믹스의 가장 큰 장벽인 소각 이론의 허구를 짚어보겠습니다. 소각을 통해 공급량이 줄어들면 가격이 오를 것이라는 주장은 매우 매력적으로 들리지만 수학적인 관점에서 보면 기만에 가깝습니다. 현재 XRP의 유통량은 약 600억 개입니다. 만약 XRP가 개당 $300가 되면서 현재의 시가총액을 유지하려면 전체 공급량 중 99.6%에 달하는 XRP가 소각되어야만 합니다. 즉 허용 가능한 공급량은 4억 개 수준으로 줄어야 하죠. 리플사 자체가 보유 자산을 전량 포기하지 않는 한 자연적인 거래 수수료 소각만으로는 이 수치에 도달하는 데 수백 년이 걸릴 것입니다. 따라서 소각을 근거로 $300를 주장하는 것은 명백한 수학적 기만이며 불가능한 시나리오에 불과합니다. 많은 분들이 XRP의 송금량이 많으니 가격이 비싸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화폐 유통 속도의 역설이 존재합니다. 화폐 유통량 M 곱하기 유통 속도비는 물가피 곱하기 거래량 Q가 같습니다. 즉 MVPQ의 공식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XRP는 금과 같은 가치 저장 수단이 아니라 빠르게 가치를 이동시키는 교환의 매개, 즉 고속 파이프의 역할을 합니다. 파이프의 물살, 즉 회전율이 빠르다면 파이프 자체가 굵을 필요, 즉 개당 가격이 비쌀 필요가 없습니다. XRP의 ODL, 즉 주문형 유동성은 단 몇 초 만에 매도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적은 양의 코인으로도 빠르게 회전하며 막대한 거래량을 처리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송금량이 많다고 해서 반드시 높은 가격을 요구하지는 않습니다. 이번에는 XRP가 스위프트 거래량의 14%를 대체할 것이라는 시나리오를 통해 $300가 가능한지 분석해 보겠습니다. 만약 XRP가 스위프트의 연간 21조 달러 거래량 중 14%를 점유하게 된다면 이는 하루에 약 570억 달러를 처리하는 셈이 됩니다. XRP의 높은 회전율을 고려할 때 하루에 10회 이상 회전한다고 가정하면 이러한 막대한 거래량을 처리하는 데 필요한 유동성 풀은 약 200억 달러 수준이면 충분합니다.
이 시나리오에서 적정 XRP 가격을 산출해보면 개당 10달러에서 20달러 수준이 나옵니다. 보시다시피 성공적인 스위프트 대체가 곧 300달러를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리플사의 목표는 저비용 고효율 송금망을 구축하는 것이지 토큰 가격을 무한정 올려 송금 비용을 증가시키는 것이 결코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제 타임라인 분석을 통해 과연 거대한 코끼리 같은 자산인 XRP가 치타처럼 빠르게 성장할 수 있을지 살펴보겠습니다. 연평균 20%씩 꾸준히 성장한다고 가정해도 300달러에 도달하려면 약 26.3년이 걸립니다. 심지어 연평균 40%라는 매우 공격적인 성장률을 가정해도 14.2년이 필요합니다. 이미 시가총액이 무거운 자산인 XRP가 비트코인 초기와 같은 폭발적인 성장률을 기록하는 것은 대수의 법칙에 위배됩니다. 금융 역사상 10년 넘게 연 40%씩 성장한 거대 자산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비현실적인 타임라인은 300달러 목표가 얼마나 비합리적인지 명확히 보여줍니다. 경제적, 수학적 불가능성에도 불구하고 왜 300달러설이 계속 유포되는 걸까요? 그 뒤에는 희망을 상품화하는 약탈적 선동의 생태계가 존재합니다. 이들은 가짜 희망의 고리를 만들어냅니다. 인플루언서들은 자극적인 썸네일과 300달러 확정 같은 문구로 조회수 수익을 올리고 거래소 referral 수수료를 챙깁니다. 심지어 뒷광고를 받고 토큰을 덤핑하는 설거지까지 서슴지 않습니다. 이들은 그레이트 리셋, 정부 비밀 환매, 심슨 예언 같은 음모론을 퍼뜨려 투자자들을 현혹합니다. 결과적으로 투자자들은 매몰 비용 오류에 갇혀 존버를 외치고 비판자를 집단 린치하는 XRP 아미를 형성하게 됩니다. 이들은 여러분의 부를 위해 방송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희망을 트래픽과 referral 수익으로 바꾸는 비즈니스 모델일 뿐입니다. 그럼 이제 이러한 음모론들이 얼마나 허황된 것인지 하나씩 해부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정부 비밀 환매로 XRP가 37,500달러가 될 것이라는 주장은 리플 CTO 데이비드 슈워츠조차 이는 사기 scam이다 라고 일축했습니다. 두 번째, 심슨 가족 애니메이션에서 589달러를 예언했다는 주장은 조작된 이미지이며 실제로 방영된 적이 없는 가짜 뉴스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레이트 리셋을 통해 XRP가 기축통화가 될 것이라는 주장은 세계경제포럼 WEF의 그런 권한이 없으며 전형적인 음모론적 가짜 뉴스에 불과합니다. 이러한 주장들은 모두 근거가 없거나 조작된 것으로 투자자들을 현혹하기 위한 수단에 지나지 않습니다. 투자자들이 이러한 거짓된 주장을 믿게 되는 데에는 심리적 조작 기제가 깊이 관여합니다. 대표적으로 단위 편향이 있습니다. 비트코인처럼 개당 가격이 높은 자산은 무겁게 느껴지고 XRP처럼 개당 가격이 2.5달러로 저렴해 보이는 자산은 가볍게 느껴져 상승 여력이 크다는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이는 시가총액을 무시한 판단이자 또한 매몰 비용 오류도 작용합니다. 이미 투자한 돈이 아까워 손실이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팔면 지는 것이라는 생각에 합리적인 포트폴리오 재조정을 막는 희망 고문에 빠지게 됩니다. 이러한 심리적 편향들은 투자자들이 냉철한 수학적 진실을 외면하고 비합리적인 결정을 내리도록 유도합니다. 이러한 거짓된 희망을 좇는 대가는 실질적인 손실, 즉 막대한 기회비용으로 돌아옵니다. 이 차트를 보시면 2018년부터 2024년까지 비트코인이나 S&P 500 같은 다른 자산들이 100% 이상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동안 XRP는 사실상 정체되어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기적을 기다리며 존버하는 동안 시장의 다른 수많은 기회들은 여러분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이는 단순히 수익을 얻지 못한 것을 넘어 더 높은 수익을 올릴 수 있었던 기회를 상실한 엄청난 경제적 손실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기회비용은 가장 값비싼 대가이며 결코 간과해서는 안 될 부분입니다. 지금까지의 분석을 최종적으로 세 가지 핵심 팩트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경제적 측면에서 XRP 300달러는 불가능합니다. 미국 M2 통화량과 전세계 금 시장 규모를 초과하는 비현실적인 가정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둘째, 기술적 측면에서 오해가 있습니다. XRP의 ODL은 높은 유통 속도를 통해 낮은 가격에서도 충분히 효율적으로 작동하며 무한한 가격 상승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윤리적 측면에서 볼 때 약탈적인 요소가 다분합니다. 검증되지 않은 음모론으로 투자자의 눈을 가리고 희망을 빌미로 자산을 약탈하려는 시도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판정해 볼 때 XRP 300달러라는 목표가는 어떠한 데이터에도 기반하지 않은 그저 하나의 서사에 불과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숫자에 투자하십시오. 서사에 투자하지 마십시오. 리플의 XRP는 분명 유의미한 기술적 시도를 하고 있는 프로젝트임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300달러라는 숫자는 투자 분석의 영역이 아닌 종교적 교리에 가깝습니다. 투자를 할 때는 시가총액, 유통량, 그리고 거시경제의 냉혹한 진실과 같은 객관적인 숫자를 직시해야 합니다. 유튜브나 커뮤니티의 자극적인 선동에 현혹되지 않고 이러한 본질적인 숫자를 마주하는 것만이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 유일한 길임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